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사월이 드디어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에스이씨 소송 관련된 판결은 조금 더 미루어지는 듯한 일단 시장의 느낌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결과 제대로 나오는 순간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바로 안내 타점 드릴 거고요. 자, 오늘은 사월 월요일 시작하면서 자, 우리의 갖고 있는 리플에 대한 은행 시스템 허가, 은행 시스템 허가 내용, 그리고 이걸로 인해 엑스알피에 대한 아이피오까지 오늘 이 두 가지 중요한 사월 달의 스타트, 그 이야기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자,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인해 제가 만 천 명이 벌써 돌파가 됐습니다. 자, 얼마까지? 삼만 명, 오만 명, 십만 명까지 여러분과 함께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것으로 인해 사월 달도 역시 여러분들과 자, 벚꽃이 많이 폈는데 큰 선물을 한번 다시 한번 드리려고 해요. 바로 이것입니다. 자, 그것은 바로 구글 챗 지피티 관련 코인입니다. 자, 사월 달에 공장장이 야심작으로 여러분들께 안내드리는 구글 챗 지피티 관련 코인 무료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 자, 구글 챗 지피티라는 루머만 돌더라도 바로 뭐라고요? 상한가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도 급등이 나오면서 약 오백 퍼센트 이상의 폭등이 나오는 종목들이 마구마구 쏟아져 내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그대로 코인판에 들어오면서 일 차 이 코인은요, 오백 퍼센트 일단 상승한 사월달 구글 챗 지피티 관련 코인입니다. 그 이후에 일 개월 동안에 강한 조정을 줬고요. 자, 추가적으로 요걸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자, 여기를 확대 한번 살짝 해볼까요? 자, 이 차 천오백 퍼센트의 폭등 랠리를 준비만 하고 있었습니다. 준비만 하고 있었는데 제가 말한 지 얼마나 지났네요. 벌써 양기둥이 나면서 한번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약 이십오 퍼센트에 가까운 지금 상승이 벌써 나왔다는 거죠. 며칠 만에 제가 이것을 말씀드린 일주일도 안 돼서 이십오 퍼센트 폭등이 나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차 천오백 퍼센트 폭등 랠리를 시작하고 있는 바로 구글 챗 지피티 관련 코인입니다. 대한민국 국기까지 붙으면서 이제는 여러분들의 손실 다 메꿔줄 거고요. 보시다시피 최하 천 퍼센트에서 천오백 퍼센트의 상승이 몇 개월 만에, 단 일 개월 만에 나올 수 있는 바로 구글 챗 지피티 관련된 코인을 무료로 사월달 공장장 여러분들께 선물로 시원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고요. 받는 방법 말씀드리죠. 이사이구 오삼삼공 제 개인 전화번호요. 감사, 예, 감사 또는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차 천오백 퍼센트 폭등 이제 시작했습니다. 이제 시작한 이 구글 챗 지피티 관련된 코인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했으니까 빠르게 좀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월달 은행 시스템 오케이, 거기에 아이피오 이야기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리플이요, 에스이씨 소송에 관련된 결과물이 조만간 나올 것으로 예상되면서 엑스알피에 대한 가격의 폭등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엑스알피의 여러 가지 장점이 있죠. 장점 중에 가장 핵심인 장점은 바로 스피드입니다. 빠른 처리 속도이라는 거죠. 자, 리플 네트워크는요, 그도 그럴 것이 기존에 며칠 또는 몇 분 이상의 시간이 걸리는 것을 단 몇 초 만에 바로 처리를 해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것은 매우 매력적인 부분 중에 하나고요. 특히 그 전동 속도에 대한 가격, 예, 페이 자체가 워낙 지금 저렴하기 때문에, 자, 빠르죠, 저렴하죠, 정확하죠, 안전하죠. 이용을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쵸? 그러다 보니 글로벌 단의 대형 은행들 위주, 자, 은행들이 지금 뭐 하려고 하죠? 씨비디씨를 체결을 해서 진행을 하려고 하죠. 우리 지난번에 얘기했던 영란은행도 마찬가지고요. 일본도 마찬가지고요. 동남아 마찬가지고요. 기타 등등등의 나라가 씨비디씨를 다 리플과 함께 하려고 다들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최근에 리플 레저의 경우는 가장 최신 버전까지 지금 나와 있는, 자, 생태계 자체는요. 자, 에스이씨와의 소송 때문에 계속 머뭇머뭇 거린다고 생각하실 수는 있겠지만 본인이 갖고 있는 생태계 자체는 굉장히 빠르게 그리고 굉장히 정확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리플의 현재 가격 자체는요. 일 차 강한 돌파, 이 차 강한 돌파, 삼 차 강한 돌파 이전에 살짝의 눌림목. 자, 그런데 중요한 부분은 여기죠. 이 눌림목을 주고 있는데 어디 이하까지 안 빠지고 있죠? 예, 이 차의 가장 고점 이하까지는 안 빠지고 있죠. 이것은 뭐냐? 이게 바로 여기가 가장 큰 지지선이 돼버리는 겁니다. 여기가 지지선. 그렇다면 지지를 받았다는 건 뭐죠? 여기를 누르고 다시 한번 반등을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자, 화살표를 한번 그려볼까요? 이런 식이 될 거라는 겁니다. 이런 식의 반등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현재 차트로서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반등을 하려면, 자, 에스이씨의 소송 결과가 나오면 뭐 그냥 바로 출발이죠. 뭐. 이거는 뭐 반등이고 뭐 그냥 그냥 폭등입니다. 그런데 지금 소송이 살짝 밀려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는 뭔가 이벤트, 즉 명분이 필요하겠죠. 명분. 내가 이거 좀 올리려고 하는 명분. 그 가장 큰 명분이 바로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것이에요. 자, 엑스알피는요, 다른 crypto랑 다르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에스이씨 소송 자체는요, 어디서 지금 급등이 나올 거라고요? 시작을 할 거라고요? 바로 이 SWIFT Bank System. 자, 이게 핵심 내용이에요. SWIFT Bank System이 어떤 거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다시 한번 삼 차 폭등 랠리를 위한 명분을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럼 도대체 SWIFT Bank System이 뭐냐? 자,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SWIFT Banking System 무엇입니까? 해외로 송금해야 되나요? 오늘 은행에 들어가기 전 전 세계 어디서나 돈을 이체하는 건 쉽지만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할 것일까? 대부분 국제 송금 및 보안 송금 뒤에는 반드시 스위프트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시스템이 있어야지만 뭐라고요? 빠르고 정확하며 안전하게 보낼 수가 있다는 거죠. 왜? 국내에서 국내로 넘어가는 건 큰 문제가 없어요. 근데 국내에서 해외로 넘어가는 것, 즉 원화에서 달러로 넘어가, 달러에서 갑자기 일본 엔화로 넘어가, 이렇게 되면은 이 가운데에 보안상의 문제도 있을 뿐만 아니라 환율에도 또 문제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해야 되는 게 생각보다 복잡하다는 거죠. 그러한 것들을 편안하게 만들어준 게 바로 스위프트 은행 시스템이에요. 은행 시스템, interbanking, 글로벌 은행 시스템입니다. 그러면 이 은행 시스템은 매우 중요하겠죠. 그쵸? 그리고 굉장히 높은 기술력도 필요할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누가 지금 하고 있냐고요? 나오죠? 스위프트 은행 시스템은요, 바로 사용을 할 것이라는 거예요. 사용을 누가 할 것이냐고요? 리플이 할 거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국제 송금만큼 중요한 게 있을까요? 근데 국제 송금도 생각보다 은행이요, 느립니다. 느려요. 비싸요. 그리고 아실 거예요. 내가 어디 여행만 가더라도 환전해보면 굉장히 느리고 비싸거든요. 누군가 돈을 송금하려면 되게 위험하고 복잡합니다, 생각보다. 근데 엑스알피의 가장 큰 장점이 뭐였습니까? 여기 나와 있죠? 스피드. 그리고 가격이 저렴하고 매우 안전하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리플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 이야기, 그 은행 시스템을 누가 리플이 이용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자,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죠. 우리의 브래딘 갈링하우스 리플 씨이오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이미 베팅을 했고 우리는요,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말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합니다. 바로 아이피오. 자, 별표 열 개, 뭐 한 천 개 붙여도 상관없어요. 아이피오. 어떤 투자를 했을 때 주식이고 코인이고요. 가장 큰 이벤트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가장 큰 이벤트. 바로 아이피오입니다. 이거 뭐예요? 상장. 상장을 하게 되면요, 기존에 있던 가치가 만약에 일이라 그러면 적어도 십에서 백은 갑니다. 이거는 무조건이에요. 그쵸? 이건 무조건입니다. 그런 상장을 씨엔비씨와의 공식적인 인터뷰에서 누가 했냐고요? 브래딘 갈링하우스가 나 상장할 거야 라고 얘기한 겁니다. 자, 은행 시스템도 하겠죠. 거기다가 상장인 아이피오까지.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는 거죠? 그냥 가는 겁니다. 지금 삼 차 상승을 위한 가장 저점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요? 더 내려갔으면 하는 마음일 겁니다. 왜? 어차피 이렇게 우상향을 하면서 삼 차 돌파 가격을 돌파에 추가적으로 상승 일단 일 달러까지는 바로 들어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또 사월 월요일부터 아주 좋은 얘기 같이 나눴고요.
자, 날이 많이 덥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랜만에 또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은 보시는 모든 음료를 다 선택 가능하십니다. 특히 사이즈 상관없다고 그랬어요. 벤티 대부분 다 상승하더라고요. 다 선택하는 게 벤티입니다. 무조건 아무 음료 아무 사이즈 다 가능합니다. 받는 방법은요. 제 개인 전화번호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감사라고 보내주세요. 아니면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최근에 여러분들과 소통을 통해서 또 했던 내용들 그대로 좀 캡처해서 갖고 왔습니다. 삼월 십이일 날 일요일 날 브이아이피 threshold 사십 점 오공에 이렇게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네, 하는 거 맞습니다. 뭐가 복잡한가요? 정확하게 삼 일 정도 지났습니다. 삼월 십오일 수요일 안녕하세요. 이렇게 추천드린 거 정리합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쭉 한번 올려볼까요, 이분? 자, 어떻게 정리가 됐나요? 이렇게 사십삼 점 일공에 매수 이천구백만 원치 매수해가지고요. 정확하게 사십일 점 오사 퍼센트 수익 천이백이십삼만 구천오백이십이 원 수익 나타냈습니다. 자, 그 외에도 이월 십삼일 월요일날 스택스 삼백팔십 원에 매수 이렇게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삼백구십 원에 사천만 원 정도 매수를 했고요. 오른쪽으로 쑥 옵니다. 며칠 지나지 않아 삼월 이일날 목요일날 천삼백오십 원에 매도하시면 됩니다. 자, 쭉 올라가 보죠. 이분 정확하게 사천육백만 원치 매수를 했고요. 삼백구십 원어치 이백사십육 점 일육 일억 천삼백칠십오만 구천육백팔십사 원. 자, 이렇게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손실 다 정리하고요. 빨리 정리하십시오. 정리하고요. 오백에서 천 퍼센트 이상의 오천만 원에서 일억 이상의 수익을 나는 꼭 봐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 개인 전화번호 이사이구 오삼삼공입니다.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요. 지금 보시는 이러한 타점들 그대로 무료로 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